안녕하세요, 돈보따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액티언 사전예약 이벤트입니다. 5만명까지 선착순 이벤트이고요. 사전예약을 하신 분에게는 할리스 아메리카노 티 한 잔 쿠폰을 선착순으로 드린다고 하니 꼭 참여해보세요. 먼저 영상 내용 더보기에 있는 이벤트 링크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액티언 사전예약 오픈 사이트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차가 이쁘네요. 사전 예약을 하는 방법은 페이지 제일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지역 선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을 선택한 후에 휴대폰 본인 인증만 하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커피 쿠폰 지급은 5만명 사전 예약 종료 후에 순차적으로 발송한다고 하니 기다리시면 되겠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또 다른 돈벌기 정보를 보시려면 우측 위에 카드를 누르시거나 내용 더보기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